안녕하세요. 카카카 전시장입니다. 자, 오늘 제가 지금 여기 전라도 전주에 지금 차량 매입하러 왔고요. 보여지는 차 인피니티 QX60 차량입니다. 17년식에 4만 킬로 주행한 차량입니다. 1인 신조 차량이고요. 완전 무사고 차량인데 뭐 외판 너무 깨끗했어요. 깨끗했는데 뭐 아쉽게도 지금 여기 보면은 휠에 스크래치가 좀 심하게 있죠. 요거는 주차하시다가 하셨다고 하세요. 사고나 이런 건 당연히 아니고, 근데 또 반대로 장점이 뭐냐, 타이어 교환하시고 1000km도 안 타셨다고 하세요. 그래서 타이어는 거의 새 거다. 실내를 간단히 보여드리면은 이 검정색 외관 색상의 실내는 브라운, 좀 고급함을 확실하게 좀 더 주는 것 같습니다. 뒤에도 휠 상태가 좋지 않죠. 지금 쭉 보시면은 이쪽에서 스크래치가 있습니다. 이쪽은 심한 편이 아니어서 요거는 복원을 할지 말지 조금 더 고민을 해보겠습니다. 뒤쪽도 뭐 큰 흠집 하나 없이 찌그러진 부분도 전혀 없고 아주 깨끗한 상태로 지금 유지를 하고 있습니다. 요 차량은 전 차주분께서 병원 원장이셨습니다. 좀 여유가 있으시다 보니까 손세차 같은 것들도 직접 다 맡기셔서 자동세차 돌리지 않으시고 엄청 관리를 잘 하셨다라고 하세요. 지금 카메라상에서는 잘 보일지 모르겠지만 문콕이 좀 있어요. 네, 문콕이 3개 있는데 이것도 제가 당연히 외관 복원은 할 겁니다. 이게 3500cc 4륜 가솔린 차량이다 보니까 정말 정숙해요. 차 정말 뭐 시동 걸어도 거의 소리 안 난다 싶을 정도로 되게 조용한데, 단점이 연비가 너무 안 좋다는 거. 네, 한 6에서 7 나옵니다. 감안하세요. <laughs> 자, 본네트 상태도 딱 보면 V6 6기통 차량이고요. 제가 둘러봤을 때 누유는 일절 없었다. 그리고 엔진 오일도 가신 지 얼마 안 됐습니다. 네. 지금 보면 얘가 7인승이거든요. 얘를 뒤를 접을 때 어떻게 접냐, 이렇게 접어서 내리고 내리고, 트렁크 공간 이 정도입니다. 상당히 크죠? 확실히 산타페보단 크죠? 좀 놀라운 게 이 3열 시트를 올릴 때는 버튼을 올리는 거예요. 얘를 누르면 이렇게 타시면 됩니다. 물론 3열 시트라서 안에 공간이 엄청 넓거나 하진 않지만 충분히 성인 남성 기준으로 앉았을 때 크게 불편함은 없을 것 같긴 해요. 공간 자체가. 제가 전주에서 여기까지 끌고 왔을 때 첫 번째 장점은 엄청 정숙하다. 정말 조용합니다. 시동을 걸었을 때 이거 하이브리드 차인가? 뭐 전기차인가? 싶을 정도로 정말 정숙했어요. 사륜이다 보니까는 정말 치고 나가는 그 토크 힘빨이 국산 차들보다는 확실히 압도적으로 좋았다. 단점으로는 연비가 고속도로에서 한 10 정도 안 나오더라고요. 왜냐하면 얘가 외관이 각진 모습이 아니라 둥글둥글한 모습입니다. 그렇기 때문에 차가 엄청 커 보이진 않아요. 하지만 실제로 제원, 크기, 폭 모든 거는 국산차 중에 가장 큰 차라고 지금 할 수 있는 모하비 차량보다 이 차가 폭도 넓고 길이도 길고 더 높습니다.
실내에서 탔을 때 모하비 공간과 이 차량의 공간을 제가 명확하게 딱 구분할 수 있거든요. 1열, 2열 시트는 거의 공간이 비슷하다. 근데 3열 시트는 얘가 더 넓다. 이게 모하비 차량이랑 좀 다른 게 뭐냐면은 뒷좌석 시트가 굉장히 쿠션감이 좋아요. 확실히 이 인피니티 하면은 그 일본 차 중에서도 굉장히 좀 고급 라인에 들어가거든요. 렉서스, 인피니티. 모하비 같은 경우에는 좀 dual sunroof가 없어서 조금 개방감이 아쉽다 라고 할 수 있거든요. 얘는 dual sunroof가 있는데 앞쪽에 있는 선루프보다 뒤쪽에 있는 선루프가 훨씬 커요. 그래서 뒷좌석에 앉으신 분들한테 아주 넓은 시야를 주면서 큰 개방감을 준다.
3열 시트에 앉는 사람도 개방감을 느끼겠네요.
네, 3열 시트에서까지 지금 선루프가 다 보여요. 그래서 하늘이 다 보인다. 네, 딱 타보시면 이런 느낌이고요. 지금 진동은 정말 1도 없다. 네, 이게 고급 라인이어서 옵션은 상당히 많이 들어가 있습니다. 지금 앞열에 보면은 열선 통풍 다 들어가 있고요. 이게 보면은 지금 4륜차여서 스포츠 모드, 에코 모드 들어가 있지만 스노우 모드가 또 있어요. 이제 12월 1월달 되면 눈이 많이 올 텐데 그때 좀 안전하게 2륜 차들보다 확실히 좀 안전하게 탈 수 있다. 자, 실내 뭐 메모리 시트 들어가 있고요. 여러 가지 뭐 차선 이탈 방지, 그러니까 웬만한 옵션은 다 들어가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이 지금 후방 카메라 화질 같은 경우에는 요새 나오는 차들에 비해서는 그렇게 좋지는 않은 것 같아요. 그리고 뭐 하이패스 같은 경우에는 기본적으로 들어가 있지가 않아서 전 차주분께서 하이패스는 달아 놓으셨고, 이쪽에 보시면 버튼이 두 개가 있어요. 어퍼 로우가 있는데 위에 거를 당기시면은 네, 요렇게 위에 게 열리고요. 또 밑에 거를 쭉 당기시면은 더 넓은 공간, 지금 USB 꼽는 거 단자가 두 개가 있고요. AUX 단자까지 같이 보이네요. 이 앞에 내비 화면에서 조금 특이한 점이라고 하면은 주행 가능 거리라든가 뭐 연비라든가 이런 것들을 다 이쪽에서 확인할 수가 있다. 그리고 앱을 누르면 뭐 운전 성능, 시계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. 좀 이제 단점을 얘기를 하자면은 저는 개인적으로 이 주행 계기판이 너무 올드하다. 그 옛날 YF 소나타를 딱 보는 느낌 아닌가. 아, 이 비싼 차에 왜 이렇게 좀 계기판에다 돈을 투자하지 않았을까. 계기판 사이에는 뭐 디지털 클러스터가 들어가 있지만 요거 말고는 나머지 뭐 RPM이라든가 주행 속도를 보는 계기판 쪽은 좀 올드하다라고 좀 볼 수 있을 것 같고요. 간단하게 한번 주행 영상 한번 찍어볼게요. 이 차가 이제 그 신형이 나옵니다. 신형이 나오는데 인피니티가 국내에서 이제 철수를 하죠. 예, 아마 한 8년인가 9년 뒤에 철수를 하는데 철수하기 전까지 내놓을 차가 뭐냐? 이 QX60 신모델입니다. 신모델인데 팰리세이드와 경쟁을 하겠다 라고 그렇게 지금 광고를 하고 있어요. 그래서 저는 매입을 해오기 전에 얘가 팰리세이드도 훨씬 작을 텐데 무슨 팰리세이드와 경쟁을 한다는 거지? 라고 해서 제가 이 차의 폭과 크기를 좀 알아봤어요. 알아봤는데 정말 모하비보다 크더라고요.
예, 실제로 보는 거랑 타봤을 때랑 실내 공간이 정말 확연하게 다르기 때문에 이 차는 직접 타보셔야지 어떤 느낌이다, 그리고 어떤 운행 질감이다 라는 거를 확실히 알 수 있을 것 같아요. 이게 뭐 별도로 얘네가 뭐 방음 처리를 해가지고 이렇게 조용한 게 아니라 엔진 자체가 정말 조용하게 지금 세팅이 되어 있어요.
진동도 굉장히 좋고.
예, 진동도 거의 없고 소음 때문에 되게 민감하신 분들 계시거든요. 예, 근데 제가 들었을 때는 그런 분들이 이 차를 딱 보면 야 이거 그냥, 야 이거 진짜 대박이다 하실 정도로 정말 정숙합니다. 이 차가 왜 가성비가 좋은지에 대해서 제가 말씀드릴게요. 이 차가 신차가가 한 6,200만 원 정도에 판매를 했었어요. 제가 현재 파는 가격이 얼마냐? 2,790만 원입니다. 4만 킬로 타고 3.5cc의 6기통 차량입니다. 6기통 차량 휘발유고요. 사이즈는 거의 뭐 모하비 이상, 가격은 2천만 원 중반에서 조금 위 2,790만 원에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. 아주 가성비 좋거든요. 요즘에 뭐 국산차 뭐 이렇게 한 뭐 2, 3년 된 거, 그리고 요 정도 옵션 들어간 차들 구매하시려면 무조건 3천만 원이 넘습니다. 거의 6천만 원 넘는 차가 감가가 지금 거의 50% 이상, 이제 반토막 이상이 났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은 뭐 인피니티가 철수해서 좀 불안하다라는 거는 그런 가격 부분에서 전부 다 커버를 칠 수 있지 않을 만큼 가격이 많이 떨어지지 않았나라고 저는 개인적으로 생각을 해요. 가성비를 좀 따지시고 차량 주행 질감, 정숙함 여러 가지를 따지신다고 하면은 이 차가 대안이 되실 거라고 저는 개인적으로 생각을 합니다. 시승 필요하신 분들은 언제나 카카카 전실장한테 전화 주시면은 언제든지 환영하면서 응답하도록 하겠습니다. 뭐 구독, 좋아요 꼭 좀 부탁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전실장이었습니다.